안녕하십니까. 8월 29일입니다. 자, 8월의 마지막 거래일입니다. 자, 미국 증시는 양시장 모두 상승 마감했습니다. 다우존스 상승, 나스닥도 상승 마감했습니다. 엔비디아가 시간외에서 좀 빠졌다가 그래도 장중에 회복을 다 했어요. 자, 그리고 생각보다 GDP가 뭐 잠정치긴 한데 2분기 GDP 잘 나왔네요. 3.3 증가, 속보치가 3.0이거든요. 무려 0.3이나 상향된 수치로 나왔습니다. 자, 이런 것들이 뭐 무역수지 개선, 소비 확대, 뭐 이런 것들로 올라온 긍정적인 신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미국 증시는 굉장히 굳건하고 있어요. 자, 오늘 밤 PCE가 있어요. 개인 소비 지출. 근데 PCE가 연준에서 굉장히 중요시하는 그런 지표라는 거. PCE도 한번 좀 오늘 밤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 증시인데, 우리 증시는 어제 조금 불만족스러운 장이었어요, 솔직히. 자, 코스피 상승인데 그렇게 상승의 티가 안 났죠. 그닥 뭐 재미는 없는 장이었습니다. 자, 오늘은 또 상승 출발 가능성이 높아요. 그래서 오늘은 어제 고가 라인 위에서 출발할 수 있습니다. 3210 10포인트 위에서 출발할 가능성이 있어요. 자, 그래서 어쨌든 여기가 이제 중심값이 돼야 되겠죠. 그래서 3250, 여기까지 한번 먹어갈 수 있는지가 관건이고요. 자, 그리고 오늘 지지 라인은 뭐 3170 정도가 되겠네요. 그죠? 자, 오늘은 상승, 뭐 갭 뜨면 요새 음봉이 많이 나오곤 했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조금 상승 출발해서 그냥 양봉으로 좀 밀고 올라갔으면 좀 좋을 것 같아요. 자, 코스닥인데, 자, 코스닥이 너무 못 가죠. 어제도 좀 눌렸고, 오늘은 코스닥도 한번 반등 가능성이 있습니다. 자, 코스닥이 지금 굉장히 느려요. 코스피에 비해서 굉장히 부진한데, 자, 오늘은 800포인트를 반드시 좀 넘겨야 될 것 같아요. 800포인트를. 그래서 오늘은 800을 중심값으로 좀 잡고, 지지라인은 796, 796포인트. 네, 이 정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이제 지우고, 그리고 오늘 800 넘기면서 이왕이면 여기 앞에 고가 라인들 있죠. 803 여기까지 좀 당겼으면 좋겠어요. 코스닥은 또 오르면 잘 튀어오릅니다. 5포인트 뭐 올라봤자 이거 뭐 0. 몇 프로밖에 안 되잖아요. 자, 그리고 여기까지 이제 비어요. 811포인트까지는 매물이 좀 비어 있어서 여기는 빨리 움직일 수도 있다. 이렇게 좀 보도록 할게요. 자, 오늘 양시장 좀 힘 좀 내서 금요일 마무리를 좀 잘했으면 좋겠어요. 주봉 마무리가 신통치 않게 되면 안 되죠. 그죠? 지난주 음봉이 많이 까였기 때문에 코스닥은 특히나 좀 반격을 좀 많이, 그냥 811포인트까지 그냥 땡겨버렸으면 좋겠는데, 예.
자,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또 방심은 금물이죠. 금요일이라 또 오후의 움직임 중요하겠습니다. 오늘은 오후 2시 한 30분 이후가 시장의 제일 중요한 관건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우리 개인 투자분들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